우리 이웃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소외계층에 먼저 다가가는 곳. 가까이에서 구민 여러분과 언제나 함께하는 중곡보건지소를 소개합니다. 중곡 이동에 자리 잡은 중곡보건지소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오 층의 규모로 다양한 시설을 갖추었으며 두 개 팀 일곱 개 실에서 지역 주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 다채로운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 층의 대사증후군 관리센터에서는 대사증후군의 조기 발견을 위해 검사부터 결과 상담, 영양 및 운동 상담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비만도 및 혈압, 당뇨 등 건강 상태를 체크한 후 전문가 상담을 통해 평소 생활에서 지킬 수 있는 건강관리 방법 및 식습관의 조언 등 유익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사증후군 결과랑 그다음에 그거에 따라서 식이요법, 운동요법을 어떻게 하면 좋은지 상세히 알려주셔서 그런 것을 다 듣고 가서 제가 궁금증이 많이 해소가 됐습니다.
또한 운동상담실에서는 체성분 분석과 체력 검사를 통해 일대일 맞춤형 운동 처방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첨단 측정 장비를 통해 개인의 건강 상태를 체계적으로 측정하고 체력 상태에 따라 평소 실천할 수 있는 운동 방법과 시간 등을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금연 클리닉에서는 흡연자에 대한 금연을 유도하기 위해 상담 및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일산화탄소량 측정 및 흡연의 심각한 피해에 대한 교육 실시, 단계별 금연 보조제 지급 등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 금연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광진구민 여러분의 건강 저희가 책임지겠습니다.
이 층의 재활치료실에서는 뇌병변 및 지체장애인을 위해 일대일 맞춤 물리치료와 작업치료, 재활교육 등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가까운 곳에서 경제적 부담 없이 체계적인 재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 이용 주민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또한 한 달에 두 번 광진구 보건소 한의사가 방문해 한방치료를 병행함으로써 치료 효과도 높이고 있습니다.
집이 가깝고 편리하고 한 달에 두 번씩 한의사님 오셔가지고 침도 놔주시고 하니까 그런 점이 좋습니다.
구강보건실에서는 주민 누구나 치면막 세균 검사를 통해 잇몸 질환 여부와 구강관리 상태 등을 점검받고 틀니 세척과 불소 양치용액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매주 수요일 오전에는 중곡 지역 내 어린이집 원아들을 위해 구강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구강검진과 불소도포, 칫솔질 교육 등을 통해 어린 시절 올바른 구강관리 습관 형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지역 주민과 재가 암 환자, 장애인 등 개인별 맞춤 가정간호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문진료는 주거 환경 개선 및 의료기관 무료 수술 연계 등 보건의료 취약계층의 건강한 삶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중곡 보건지소에서는 주민의 건전한 여가생활 및 건강 증진을 위해 다양한 건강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혈압과 당뇨 등 매주 다양한 주제로 운영되는 만성질환관리 건강교실을 비롯해 질병에 따른 올바른 식사 방법을 제시하는 영양교육, 성인 비만교실과 활기찬 어르신 건강교실 등 꼭 필요한 강좌로 광진 구민의 건강지킴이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그동안 보건소 접근이 어려웠던 중곡동 지역 주민 여러분의 건강 증진을 위해 중곡보건지소가 문을 열었습니다. 광진구 보건소와 더불어 지역사회의 중심적 보건의료기관으로서 언제나 구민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증진시키는 것은 물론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지역 주민의 건강을 직접 챙겨주는 건강도우미 중곡보건지소. 앞으로도 구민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한 웃음을 책임지겠습니다.